자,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제 있었던 비즈니스 파워 콘서트 피드백, 애자일, DRI 이 이야기일 것 같습니다. 성과를 내고 즐거운 조직에 있는 요소들은 무엇인가 인데, 뭐 이 사진 먼저 좀 <laughs> 안내하고 싶은데 끝나고 저희 직원들 중에서 한 절반 정도가 이쪽으로 온 것 같은데 나머지는 뭐 현장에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공간에 있습니다만 저희 구성 동료들입니다. 인턴들도 좀 있네요. 주로 이쪽에 인턴들이 있네요. 이쪽에 있고 그렇게 됩니다만 아무튼 끝나고 이렇게 사진 한 컷 찍으면서 기념하는 거, 예, 이 사진 찍으려고 행사하는 것인지도 몰라요. 예, 뭐 이게 이제 저희 스태프들 사진이고요. 예, 현장 분위기입니다. 한 500여 분 정도 오셔서 아주 뭐 뜨거웠습니다. 그리고 입구에서는 뭐 이런 뭐 다양한 재밌는 재미 요소의 행사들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체 영상관에 대한 안내 시간도 좀 있었고요. 아마 저희는 이렇게 처음 해봤습니다. QR코드 입장권 발행 <laughs> 저희 처음 해봤어요. 그래서 확실히 좋더군요. 이렇게 디지털 전환이 좋은 이유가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예, 저희 동료입니다. 자, 그래서 그럼 무슨 이야기 했냐? 첫 번째 이제 김경일 교수님 확실히 강의를 잘 하시더군요. 실력 있는 사람들이 번아웃을 이겨내는 방법이고요. 요 내용은 클래스에 올라가 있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오프라인 강연에 대해서 서로 합의하고 강의를 했기 때문에 이 내용은 클래스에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모든 <laughs> 내용이 다 클래스로 올라오는 것은 아니죠. 그렇게 해서 그래서 제가 살짝 이렇게 간접화법으로 이런 분위기 좀 전해주려고 이 자리에 선 겁니다. 제목이요. 실력 있는 사람들이 번아웃을 이겨내는 방법인데요. 김경일 교수님이 이렇게 지나가면서 얘기를 했는데 저한테는 굉장히 이렇게 인사이트가 있는 문장이 있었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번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일반적으로 뭔가 자원과 에너지가 없어진 상태라고 오해하는데 그게 아니라 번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방향이 없어진 상태다. 원래부터 우리는 일이라고 하는 것은 재미없었다. 그런데 우리가 재미있게 느끼고 그것을 즐겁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방향성도 있고 적절한 상호 간의 커뮤니케이션, 즉 피드백이 있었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번아웃은 자원이 없어진 상태가 아니라 방향이 없어진 상태다. 아, 확실히 뭐 예, 전문가다워요. 전문가답습니다. 동시에 이분이 이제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우리가 이렇게 번아웃을 느끼는 이유 중에 하나는 뭐냐면 이제 호모 100 이야기, 뭐 TV 화면 캡처 하셨는데 이제 100살을 살아요. 지금은 이제 운 나쁘면 120살 살 수도 있습니다. 그런 상황이 됐기 때문에 머지않아서 우리는 이 로버트 드니로하고 앤 해서웨이가 열연을 했던 인턴 영화처럼 70살까지 일하는 사회가 된다. 그래서 30살인 사장과 70살인 인턴이 함께 일하는 사회가 될 거다. 이거 금방 온다. 그런데 과거처럼 우리가 조직에서 시키면 받아서 일하는 그런 구조가 되어서는 안 된다. 그러면서 이분이 어렸을 때의 경험을 한 가지를 이야기해 주셨어요. 요거 게임 혹시 아시는 분 계시면 채팅창에 한번 올려보시죠. 저도 답을 이야기하지 않고 한번 가볼게요. 이 게임을 하는데 아침부터 가가지고 즐겁게 하려고 그랬는데 30초 만에 중단을 한 일이 있었대요. 30초 만에 중단을 하고 그날부터 자기는 게임을 좋아하지 않는다는 걸 알고 안 했대요. 이게 뭐냐면 자세히 보시면 예전에 이제 버그가 많았을 시절인데 여기 이제 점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전까지는 내가 게임을 좋아하는 줄 알았는데 점수가 안 나오니까 30초 만에 자기 자신이 그만두는 것을 보면서 아, 이거 게임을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었구나. 피드백을 좋아하는 거였구나. 이 점수라고 하는 게 피드백이거든요. 노출, 경쟁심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과적으로는 일은 그 자체로는 의미가 없지만 이 게임에 갤라가 아닙니다. 갤라고라고 하신 부분은 <laughs> 40대 이렇게 되죠. 그 전에 나온 게임입니다. 이 게임 자체가 의미가 없고 게임을 통해서 내가 굉장히 이렇게 피드백이 되고 점수가 올라가고 누구를 이기고 몇 등이고 뭐 이런 요소가 있잖아요. 그런 요소 때문에 그 게임 자체를 즐겁다고 생각했던 거죠. 이 외에도 교수님이 굉장히 재미있는 예화를 들면서 강연을 하셨는데 내용을 다 밝히는 것은 조금 뭐라고 해야 될까요? 아무튼 지켜줘야 될 건 또 지켜줘야죠. 현장에 오신 분들을 위해서. 그래서 30초 만에 중단을 하고 그 다음부터 안 했다는 요소예요. 그게 어떤 이야기냐면 소통과 리더십을 만드는 피드백의 방법은 일을 할 때에 개인을 그대로 두면 일 자체에서 방향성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피드백을 상회하면서, 피드백과 평가는 다른 단어고요. 피드백을 서로 해주면서 하되 피드백을 재능에 대해서 하지 말고 노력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결과에 대해서 하지 말고 방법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과와 재능에 대해서 하는 것은 평가고 피드백, 그러니까 상호 커뮤니케이션이죠. 소통이죠. 그것은 노력과 방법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저도 이 종종 말씀을 드렸는데 뭐 그 예화를 드신 건 아닙니다만 아이가 수학 점수 100점을 맞았어요. 그러면 피드백이라고 하는, 이른바 피드백이라고 하면서 우리가 하는 건 이야 너 천재야. 이야 너 천재야. 100점 맞은 애들 몇 명이야. 우와 대단해. 그렇게 하지 말자는 거예요. 그렇게 하지 말고 뭐라고 하냐. 어떻게 한 거야? 라는 질문을 하라는 거죠. 그러면 노력과 방법에 집중하게 되고 그것 자체를 즐길 수 있게 된다는 것이죠. 이런 여러 가지 인지심리학적인 이야기를 굉장히 재밌게 해주셨어요. 이제 첫 번째 강연이었는데 굉장히 인사이트가 있는 그런 이야기였습니다. 제가 기억하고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은 문장은 두 개입니다. 첫 번째, 번아웃이라고 하는 것은 자원의 문제가 아니라 방향성의 문제다. 두 번째, 피드백은 결과가 아니라 과정에 대해서 하는 것이다. 이 관점을 여러분들이 좀 챙겨서 가보시기 바랍니다. 예, 정답을 맞추신 분이 안 계시네요. 예, 그 게임의 이름이 인베이더랍니다. 인베이더. 예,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인베이더랍니다. 자, 두 번째 강연 나서신 분이 박웅현 대표님입니다. 뭐 사람을 향합니다. 잘자 내 꿈꿔. 뭐 수많은 광고 카피의 뭐 전설이죠. 예, 광고와 홍보하시는 분들은 모두가 아시는 분일 겁니다. 근데 이제 이분의 강의 제목이 선긋기부터 버려라 였습니다. 일하는 모든 세대를 위한 조언이고 시대정신과 조직문화예요. 시대정신 이야기 한참 하셨습니다. 한참 하셨는데 이게 어떤 이야기냐면 새로운 시대정신은 뭐냐면 지금까지 우리는요, 제3세계에 있으면서 빨리빨리 생산성을 구축하면서 상명하복 시대로 해서 속도, 효율성, efficiency를 중심으로 달려왔고 그 관리 통제의 생산성 시대 덕분에 여기까지 성장을 했는데 자신이 광고 하나를 제대로 만들려면 뭐 두 달은 좋게 걸리고 그 프로세스는 어차피 정해져 있는데 유튜브가 나온 시대를 살아보니까 자신이 그동안 성공해왔던 그 성공 방식이 완전히 깨지는 것을 본인 스스로 다 경험하신 겁니다. 그래서 지금의 대한민국 사회가 부정적으로 얘기했던 대충대충 빨리빨리 이 두 단어가 과거에는 부정적 단어죠. 대충 하지 마, 빨리빨리, 뭐 지금 문제 생겨, 뭐 이렇게 되는데 이것을 뒤집어서 생각해보면 긍정적인 원리로 작동하는 시대가 되었다. 어느 날 본인이 대표님이 뭐 모 치킨 브랜드의 광고를 맡아서 광고 기획을 하던 때에 어느 날 너 어디서 반말이니? 언니는 제가 싫죠. 뭐 이런 어떤 예능 프로그램에 두 센케 그 걸그룹이 나와가지고 뭐 이런 대화를 하는 게 인터넷상에서 밈이 돼가지고 밈놀이가 될 지경이었는데 그 전날 그 일이 있었는데 그 다음날 모 치킨 브랜드에서 너 어디서 반말이니? 치킨은 한 마리지. 뭐 요게 이제 나와서 여러분 기억하시는 분 계실 겁니다. 요게 나와가지고 자신이 만든 영상보다도 뭐 엄청난 비율로 이제 조회수가 올라가고 사람들에게 회자되고 뭐 매출도 동시에 올라가고 이런 걸 경험하면서 나는 엄청 고민해가지고 수억 들어가지고 두 달 동안 고생해서 내보내는 것보다 그냥 그 전날 밈이 나오니까 다음날 이게 올라가 버리는 거죠. 이런 시대를 살면서 자신이 살아왔던 시스템이 붕괴되는 경험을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아, 내가 일하는 방식을 바꾸지 않으면 새로운 시대에 적응이 어렵겠구나 라고 하면서 그때부터 이른바 어자일 혹은 애자일, 뭐 민첩하다 이런 단어잖아요. 굉장히 저로서는 반가웠습니다. 예, 대한민국 애자일 기반 OKR을 3년 동안 열심히 현장을 다니고 있는 저희 팀으로서는 요 단어가 박웅현 <laughs> 대표님의 입에서 메인 키워드로 나올 줄은 몰랐습니다. 예, 굉장히 반가웠습니다. 이 대한민국 광고 권위자인 박웅현 대표의 경우도 뭐 제일기획이 경쟁자잖아요. 뭐 삼성 프로젝트, 뭐 SK 프로젝트 다 한 분이잖아요. 메이저란 말이죠. 근데 그분의 입에서 agile이라는 단어가 나오고 이제부터는 어떤 의미에서 제대로 예측해서 이 말이 안 나오고 대충대충 빨리빨리가 맞다라는 이야기가 나오는 거죠. 이거 뭐 스타트업 정신 아닙니까? 언더백 기업 정신 아닙니까? 그런 관점에서 지금은 시대 정신이 바뀌었다. 대한민국 사회가 빨리빨리 대충대충이 지금은 기회로 작동하는 시대가 되었다. 그러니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 기존의 관리 통제 중심의 시스템을 agile한 방식으로 이동하세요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지금은 구성원들과 함께 월급 이외의 출근의 이유를 다양하게 만들어주는 것. 이 다양하다는 것은 굉장히 개별화의 시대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합니다만, 과거에는 월급이 증가되는 것이 내 직장 생활에 굉장히 중요한 요소였는데 지금의 시대가 되면 월급 외에도 다양성과 창의성의 시대가 됐기 때문에 그것을 개별화시켜 주어서 누군가는 인간적인 관계를, 누군가는 적절한 시간의 보장을, 누군가는 어떤 그 큰 미래의 어떤 그 보상, 스톡옵션 같은 경우 있죠. 이런 형태로 개별화되어진 형태로 해서 월급 외의 출근 이유를 다양하게 만들어 주어라. 너무 집단화시키지 말아라. 이런 이야기들을 박웅현 대표님 입을 통해서 참 감사했습니다. 저는 어제 굉장히 <laughs> 감사했습니다. 이런 메이저 분들이 이 언더백들의 언어와 스타트업의 언어를 그대로 수용해서 변화해 가려는 노력, 이런 이야기하는 것이 가인지 컨설팅 그룹에서 컨설팅하고 있는 모든 연구원들이 아마 격려를 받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죠. 빨리빨리 대충대충을 건설에 써버려서는 안 되겠죠. 우리가 고민하고 노력하는 것에 빨리빨리와 대충대충을 좀 써야겠죠. 자, 마지막에 이제 저 했습니다. 주최 측이 저의 강연을 이제 마지막 시간으로 넣는 이유는 시간 관리용이 아닐까라는 합리적 추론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강연 시간이 1시간이었는데 앞에 질의응답이 좀 있었습니다. 그래도 좋더라고요. 제 강연 시간은 줄어드는 게 느껴지지만 좋더라고요. 내용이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제 한 30분 정도 아주 짧게 했습니다. 준비한 이야기는 다 했어요. 자율과 책임, 문화의 핵심은 DRI에 있다. 어제 제가 전달하고 싶은 한 단어는요, DRI라는 단어였습니다. 네. 빨간색, 어제 제 복장이었잖아요. 요 복장을 입고 있고, 왜 제 사진이 이렇게 많죠? 아무튼 이런 <laughs> 이야기 했습니다. 자, DRI는 이거잖아요. 예. Direct Responsible Individual. 의사결정의 주체와 실행의 주체와 책임의 주체를 일치시켜가는 방향으로 일하는 거죠. 가능한 현장에 있는 사람들에게 정보를 공개하고 그가 현장의 고객에 맞춰서 실행도 하고 책임도 하고 의사결정도 하게 하고 리더들은 그걸 서포트해주는 그런 방식이죠. 영상 한번 보실까요? <clears throat> 어떤 부분이 나올는지 모르겠네요. 아, 나오네요.
DRI라고 하는 개념은 스티브 잡스가 가장 자주 즐겨하면서 사용했다는 개념이에요. 그래서 종종 스티브 잡스는 미팅하러 들어오면 마지막 단어.
자, 제 강의는 온라인에 지금 공개되어 있습니다. 제 거는 다 올려드려요. <laughs> 올려드리니까 다른 두 분은 라이선스 관계가 있기 때문에 어렵고, 여기 파일 목록에 적용 노트들이 있습니다. 적용 노트들이 있고요. 그래서 저희 관점에서 강연 내용을 그대로 옮기진 않았습니다. 저희 관점에서 이건 이런 관점에서 중요하고 저희가 준비한 내용들은 이렇게 있으니까 이 파일이나 양식을 받아서 쓰세요. 하트 아직 안 눌렀네요. <laughs> 자, 요렇게 해놨으니까 들어가셔서 보시기를 바라고요. 제 이야기의 결론은 세 가지였어요. 개인 단위의 OKR 적어보기, 개인 단위의 one-on-one 미팅하기, 규정에서 원칙으로 전환하기.
이런 이야기들을 어제 해드렸습니다. 제 강연은 25분짜리가 올라가 있으니까 들어가셔서 보시길 바라고요. 뭐 질의응답하고 그 다음에 저서와 함께 사진 찍어주는 거 오신 분들은 굉장히 좋은 경험이었을 겁니다. 즐겁게 하시고요. 그 비즈니스 파워 콘서트는 이번에 처음 해봤습니다. 처음 해봤고요. 앞으로 계속 할지 <laughs> 너무 고생하기 때문에 저희 연구원들이 뭐 컨설턴트들이 이런 행사 준비하는 사람들은 아니잖아요. 그래서 <laughs> 고생하기 때문에 계속 해야 될까 막 고민하고 있었는데 현장에서 뭐 굉장히 이렇게 저희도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이런 게 피드백이죠. 그래서 좋았습니다. 여러 가지 있었는데 이런 어떤 준비해 주신 분들에게 감사하다, 행복한 시간이었다, 뭐 행복한 시간이었다, 이런 단어들 굉장히 좋았습니다. 사진도 감사하고 좋았습니다. 이런 피드백들 좀 해주었습니다. 예, 대리급과 실무자들과 같이 오신 분들도 좀 있었고요. 이렇게 한방 컨설팅, <laughs> 가인지 한방 컨설팅 이런 건 뭐 격려가 되는 피드백이죠. 그렇게 했습니다. 가인지 클래스 발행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가지고 싶은 능력 1위 보니까 네, 우리 회사에 딱 맞는 사람들 채용하는 거, 인재 확보 능력을 올려줄 강의를 오늘 큐레이션 했습니다. 그래서 가인지 캠퍼스에 들어오시면 위쪽에 curation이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채용하는 거 이렇게 잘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시에 오프라인 클래스 중에서요, 저랑 직접 하는 클래스 열려 있습니다. 8월 달이고요. 6시간 완성 채용 워크샵, 그렇게 해서 합정동 가인지 벙커에서 채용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주제로 할 겁니다. 그래서 채용 CAC, 채용 공고문, 인재 진단표, 과업지시서, 그리고 이제 서로 나누는 것까지 제가 진행할 겁니다. 제가 진행하고요. 한 20여 명 정도 소그룹으로 할 겁니다. 그래서 신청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어디로 갑니까? 신청이? 카톡에 올라갑니까? 카톡에 올라갈 거고 아마 그 가인지 캠퍼스에 있을 겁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고정 댓글에다가 올려놓을 테니까 참고하시고 8월 24일 오후, 8월 23일 오후 1시부터 7시까지 합정 가인지 벙커에서 진행되는 거 오프라인 클래스도 챙기시기 바랍니다. 내일은요, 7월 20일 목요일 경영 벙커, 승진 안 시켜주면 퇴사한다는데요. 이 비슷한 질문들 제가 많이 받습니다. 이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경영자 여러분들이 알아야 될 내용들 제가 전달해 드리겠습니다. 가인지 TV를 구독하시면 매일 새로운 경영 인사이트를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회사에 가인지 캠퍼스를 도입하시면 전 직원과 함께 영상 강의와 파일 다운로드로 실력을 올려가실 수 있습니다. 비즈니스는 사랑입니다.